제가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팔레스타인의 독립은 더 요원해졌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팔레스타인은 더 어려워질 거다. 그 말의 반대는 그 이스라엘의 그 지위가 더 강화되고 그리고 또 IS도 그 세가 많이 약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은 뭐 거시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 중동의 어떤 그 뭐 세력 균형을 통한 그 평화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주도하는 그런 평화 질서가 어느 정도 정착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인 것인지 제가 궁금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0년, 40년 전에는 중동 문제 그러면 팔레스타인 문제예요. 팔레스타인 문제의 주체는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하고 그 아랍, 팔레스타인 사람들하고 아랍하고 그 대결 관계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랍이 와해돼 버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아랍 연맹의 종주국인 이집트, 리비아, 시리아, 이락 이 나라들이 다 그냥 무너져 가지고 지금 자기들 일하기에 바빠가지고 팔레스타인 문제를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문제는 지금 이제 거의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한 가자하고 지중해 이렇게 길게 있죠. 가자 스트립이라고. 거기는 지금 이제 거기도 이제 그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한 그 작은 곳에 한 200만 명 정도가 살아요. 그 아까 그 야스 아라파트가 그 PLO 있는데 거기서 거기 이제 히즈볼라라든가 그 이제 게릴라 단체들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자꾸 이렇게 포를 쏘는 거예요, 이스라엘로. 그러면 이스라엘은 그거에 배로 보복을 해요. 이스라엘은 보복 안 하는 법이 없어요. 그래 그 사람들은 pinpoint. 그러면 이제 히즈볼라의 대장이 준비했다 그러면은 다 가지고 있어요. 가자 지역에 이 사람이 사는 집은 어디고 사무실은 어디고 자는 곳은 어디고 그러면 이제 날라오잖아요. 날라오면은 그 다음날 저녁에 가가지고 딱 거기 때려버려요. 그저께 그 일이 일어났죠. 그래서 그 히즈볼라 대장이 부대장인가 그 직사해버렸어요. 여차 없어요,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저 회장님 그 질문은 그건데 지금 이제 중동 정세는 완전히 옛날하고는 180도 달라져 버렸어요. 그런 대결 구도는 없어지고 아랍이 와해돼 버린 거예요. 전부 다. 세력 자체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현상은 그 틈에 그 터키가 자꾸 이렇게 미국과 반대되는 정책을 펴요. 그리고 대립하고 그러는 사이에 소련이 거기 들어온다고요. 시리아는 이제 시리아가 있잖아요. 시리아는 이제 지금 대통령이 아사드인데 아버지도 아사드야. 근데 그 독재거든요. 지금 한 80년 독재하는데 그 아사드가 속한 파는 시리아의 소수파라고요.
소수파가 권력을 잡고 총을 잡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 이제 분쟁이 벌어지잖아요. 내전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 이제 그 반란군은 미국이 지원하고 정부군은 소련이 지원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전부 다 그 중동의 문제는 어떤 나라에 국한되어 버리지 그 아랍 전체로서의 대항은 지금 못해서 중동은 오히려 이렇게 그 중동 자체를 보면 평화적으로 되는 셈이죠. 네.
네. 아, 잘 모르던 내용이었는데 이렇게 질문해 주셔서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뭐 질문 있으시면.
질문 있으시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없으시면 또 제가 질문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앉아서 말씀하세요.
예, 아니,
예. 아, 그거는 이제 그 이스라엘에서는 굉장한 의미가 있죠. 그 아까 말씀드릴 때 유엔 분할한 있잖아요, 그죠? 팔레스타인을 갈라가지고 이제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갈라라. 근데 그때 한 조항이 아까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예루살렘이잖아요, 그죠? 예루살렘은 유대인에 있어서도 주요한 것이고 팔레스타인에게도 주요한 것이에요. 근데 그것도 이제 예루살렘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동쪽 서쪽으로 나눠져 가지고 동쪽에는 이제 팔레스타인 사람이 많이 살고, 그러니까 이거는 국제 분쟁 지역이 돼 가지고 이거는 이스라엘의 영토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제 이 예루살렘을 자기 영토라고 법령을 정해서 편입해 버렸어요. 그렇지만 국제적으로 인정은 안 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와 있는 100여 개 대사관은 텔아비브에 대사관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몇 개 나라의 대사관만 예루살렘에 있다고요. 근데 몇 개의 나라라는 거는 미국이 가기 전에는 뭐 작은 나라들, 남미의 뭐 콜롬비아라든가 볼리비아라든가 그 이스라엘이 원조를 많이 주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은 이제 한 5개 정도 대사관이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미국 대사관을 옮겨버린 거예요. 그러나 딴 이 국제적으로는 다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큰 힘을 얻은 거죠. 미국이 왔으니까. 그런 상태예요. 그건 예루살렘 문제는 우리 정부가 개입할 일이 아니에요. 개입할 수도 없고. 예루살렘 문제는 분쟁 지역이에요. 국제법상으로. 분쟁 지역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을 자기 수도로, 이스라엘은 말을 잘했죠. 영구적인 이스라엘의 수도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그는 국제법을 위반했기 때문에 미국하고 그 몇 개 나라 외에는 다 인정을 안 해요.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친이스라엘 정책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대사관 옮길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굉장히 그 친이스라엘 정책을 채택해가지고, 그렇지만 대한민국 정부가 그런 조치를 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100% 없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득을 볼 게 없죠. 그리고 국제법 위반하는 거니까.
그 외교적인 리스크를 한국 정부가 감내해야 되기 때문에.
외교적인 리스크고, 그러니까 국제법을 우리가 위반해가면서 이스라엘 편을 들 게 없잖아요.
근데 왜 미국은 그 큰 나라가 그럼 국제법을 위반해 가면서 글로 갑니까?
그거는 트럼프라는 사람은 그뿐만 아니잖아요.
가는 이유가?
그죠?
아니, 그 가는 이유가 그렇게 하면 이스라엘에 많이 도와주는 겁니까? 무슨 뜻입니까?
물론이죠, 그거는. 예, 그거는 미국하고 이스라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지금, 미국에 600만 명이라고 그러지만은, 지금 사위가 이스라엘 유대인 아닙니까? 사위가. 그리고 뭐 미국의 정치, 언론, 경제, 뭐, 이렇게 금융, 유대인이 관여 안 하는 데가 없죠. 유대인이 그냥 잡고 있다면 좀 과분한, 좀 너무 강한 얘기고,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죠. 예. 근데 그 힘이 어디서 나왔느냐? 자기들 설명은 토라다, 그거예요. 토라. 그 이스라엘이 아까 이제 왕국을 건설해가지고, 그 이스라엘 두 개로 갈려져, 남북으로 갈려져 가지고 북쪽의 이스라엘은 720 몇 년에 망하고, 그 다음에 남쪽의 유다는 BC 580년에 망해가지고 바빌로니아, 지금의 이락이죠, 그죠? 그 다 아이러니죠. 그 우리 그 인류의 발상이, 성경의 발상이 지금 그 이락이에요. 이락, 시리아예요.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강이 흐르고 티그리스 강이 흐르고 그 에덴 동산이 있었던 그곳이 지금은 인류 싸움터가 된 곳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한 이유는 유대인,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BC 그 이제 유다가 바빌론에 의해서 전부 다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그러니까 유프라테스 강에 앉아가지고 이제 후회하는 거예요. 그 시편에 나오면 그게 다 나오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됐느냐? 그때 이제 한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토라를 경솔히 했기 때문이다. 토라는 결국 그 모세 율법을 우리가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나라가 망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렇게 오늘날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은 토라, 모세 율법 때문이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저도 거기에 동감을 하면서도 왜 정말 그런 거 하는 거는 제가 공부를 더 하기 전에는 제가 <laughs> 설명을 잘 못 드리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한민국 한국을 굉장히 좋아해요.
또 우리 한국 사람들 유대인 대체로 좋아하잖아요. 제가 이제 대사로 거기 갔는데 한국 그 이쁜 그 아가씨가 유대 청년하고 결혼을 한대요. 근데 이제 제가 있는 텔아비브에서 한 차로 1시간 가는 곳인데 그 소식이 이제 들려왔어요. 제가 이제 가자 아마 한 3개월인데, 그래서 내가 그 아가씨는 모르지만은 그 결혼한다니까 내가 한번 가보자. 그래서 갔어요. 그 결혼식장을. 가더니까 깜짝 놀란 거 아니겠어요? 대사가 통지도 안 하고 말이야. 그냥 결혼식장에 왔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어디서 만나는 거 하니까 미국 유학 중에 만났대요. 근데 미국 유학 이제 오는 이제 나라 사람들이 많지 않겠어요? 중국, 한국, 뭐 일본 뭐 많은데 그 유대인하고 한국 사람들하고 뭐 어떤 어느 쪽이든지 여자가 어느 쪽이든지 남자가 어느 쪽이든지 이렇게 잘 친해지는 게 굉장히 그렇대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이제 유대인하고 한국 사람들하고 닮은 점이 많대요. 예를 들면 지금 뉴욕에 가면은 지금 몇십 년 전에는 뉴욕의 그 시장에 뭐 야채시장, 생선시장, 그 유대인들이 다 하거든. 세탁소, 그거 다 유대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전부 다 한국 사람들이 다 차지한 거예요. 유대인 다 떠나고. 그러니까 유대인하고 한국하고 가까워요. 그리고 우리 정부 정치적으로도 우리 이스라엘하고 한국하고 가까운 사이예요. 근데 옛날에는 그 아랍, 아까 말씀드린 아랍 보이코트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아랍의 눈치를 봤지만은 지금은 뭐 그럴 이유도 없고 좋은 관계예요. 네. 우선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 땅에 이스라엘 정부가 있었으면은 어떠한 경우에도 북한이 핵을 개발하지 못합니다. 가서 때렸죠, 벌써. 벌써 뭐, 얼마 전에 가서 때려버렸죠. 그걸 그냥 또 핵이, 그 기상도 둬요. 지금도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의 모사드하고 첩보기관은 세계에서 넘버원이에요. 지금 다 알아요. 김정일이가 어디서 자고 뭐라고 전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필요하면 때릴 거예요. 저는 지금 꿈을 꿔봐요. 그럼 그런 가능성은 언제 오느냐? 그냥 안 와요. 그냥 안 오는데 북한의 핵이 아랍의 테러의 손에 넘어갔다는 정보가 있으면 이스라엘이 때릴 거예요. 그래서 나는 <laughs> 그런 꿈을 조금 꿔봐요. 완전히 넘어가지는 않고, 북한 김정은이가 막 돈이 지금 아쉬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안절부절 하니까 이게 좀 이제 좀 넘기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이스라엘이 보고 있다가 그러면 칠 거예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우리 국방은요, 이스라엘 군대는요, 우리처럼 이렇게 좋은 옷 없어요. 이스라엘 라빈 총리가 총리 되기 전에 군대 사령관 할 때 국제회의에 가는데 옷이 없어. 그래서 예를 들면 용산 같은 데 왜 군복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서 옷 사 입고 갔다고. 이스라엘 군대는 나라가 적죠. 주말에 반은 휴가를 보내요. 집으로 보내요. 반은. 근데 그 나온 사람들 옷을 보면은 뭐 우리처럼 이렇게 줄을 착착 입고 그런 옷은 하나도 없어. 그리고 이거 뭐 여기도 빵꾸 난 옷도 있고 말이죠. 그냥. 그리고 뭐 여자 키가 작은 여자도 말이에요. 총을 딱 매는데 막 총이 거꾸로 매는데 막 이게 땅에 닿아요. 그게 이스라엘 군대예요. 그렇지만은 전쟁 나면은 군벌도 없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예를 들면 뭐 전차, 뭐 기관포 이런 건 교육은 누가 시킨 줄 아세요? 그 여자 군인들이 남자를 <laughs> 시키는 거라고. 이스라엘 군대는요, 저도 뭐 한국군 좋아하지만은 저는 참 이스라엘 군대 정말 높이 평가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스라엘에 있을 때 월간 조선에 이스라엘 군대에 대해서는 썼어요. 내가 두 번에 걸쳐 썼더니 주한 이스라엘 대사관에서 아주 이스라엘 군대 잘 소개해 줬다고 나한테 표창장 주더라고. 그런데 이스라엘 군대는요, 정말 나라를 사랑합니다. 우리도 그렇지만은 정말 나라를 사랑합니다. 그 아렉 싱거가 그러잖아요. 이제는 90km 하고 한 발자국도 앞으로 못 내댑니다. 동료의 잘못에 대해서도 벌을 받는 걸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스라엘 군대 많이 좀 들여다봤어요. 네, 감사합니다.